아, 지긋지긋한 코로나19 금방 끝나겠지?
금방 이겨낼 거예요. 워워워. 하지만 이것만은 지켜야죠. 엄마, 나 백화점 갈래요. 예쁜 구두가 사고 싶어요. 네가 제정신이니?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 모르니? 엄마 제발요. 답답해요. 안 돼. 4월 5일까지 참으렴. 언니, 열 조금 난다고 출근 안 해? 쉬어야 하거든. 잔말 말고 열나면 쉬세요. 생필품만 사서 돌아와야 해요. 클럽 같은 거 가지 말고. 안 가! 공정 마스크 사러 갈 거야.
아, 코로나 때문에 데이트도 못하고.
이러면 안 돼요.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인 거 몰라요? 내가 평소에 위생관리 철저히 하라 했냐 안 했냐? 뭔 말을 하면. 비누로 안 씻어도 괜찮은데? 비누로 30초 이상 몰라?
자, 끝나고 회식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아, 회식 한번 해줘요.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 몰라? 집으로 직행!